뉴욕시의회가 올해 초 17명의 목숨을 앗아간 브롱스 아파트 화재 재발 방지를 위해 화재안전관리위원회가 6일 열린 공청회에서 아파트 화재 방지 강화 패키지 조례안을 발의했습니다. 이번 패키지 조례안에는 실내 일정 온도 도달 시 자동 차단이 되지 않는 전기 히터 판매 금지, 다세대 가구 주택이나 아파트의 경우 지하 공용구역에 화재 경보기 설치, 뉴욕시 주택보존개발부에 2년마다 최소 1회 아파트 자동 출입문 검사 필수 및 위반 시 90일 시정기간 부여, 뉴욕시 소방국 주관하에 아파트 화재 안전교육 확대, 공립학교 내 피난경로 유도 표식 발광 시스템 설치 등이 포함됐습니다. 한편 위원회는 이날 공청회에서 현재 뉴욕시 주택국 소속 검사관 270명이 17만 개의 빌딩을 점검해야 하는 열악한 상황인 점을 감안하여 100명의 검사관 충원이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뉴욕 일원에서 코로나19 변이가 재유행하면서 미니 서지가 올 수 있다는 전망이 힘을 받고 있습니다. 매니시 가르그 코넬대 응급의학 박사는 5일 현재 모든 경고 신호가 켜져 있는 상황이라며 미니 서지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올해 초 오미크론 파동처럼 극단적인 수준은 아니지만 무시할 수는 없을 것이라는 설명입니다. 6일 현재 뉴욕시 보건국이 발표한 최근 7일 일평균 코로나19 감염자는 1,404명으로 2.94%입니다. 지난달 28일 평균 감염률은 2.72%로 최근 7일 평균 감염률이 더 높아 최근 들어 코로나19 확산세가 강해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 달여 전만 해도 일평균 감염자가 700에서 800명이었던 것에 비하면 2배 수준으로 일평균 감염자가 늘어난 것입니다. 뉴욕주가 전날 발표한 1일 코로나19 감염률 역시 4.8%로 한 달 전 1.7%에 비해 2배 이상으로 높아졌고, 이에 따라 이날 연방식품의약청은 온라인 회의를 열고 변이 확산에 어떻게 대응할지 논의했습니다. BA2 변이에는 기존 백신 효과가 떨어진다는 의견이 나와 새로운 백신이 필요한 것이 아니냐는 의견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며, 로셸 윌렌스키 연방질병통제예방센터 국장은 기저질환이 있는 50세 이상, 65세 이상 성인들은 추가 부스터샷을 맞기를 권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4일 연방 메디케어 메디케이드 서비스국은 메디케어에 가입한 사람들은 매달 최대 8회의 코로나19 검사를 무료로 받을 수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4일부터 시행된 이번 조치에 따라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플랜을 포함한 메디케어 가입자는 일부 대형 약국에서 메디케어 카드를 제시하기만 하면 무료로 코로나19 검사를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조치는 연방정부의 코로나19 공공보건 비상사태가 끝날 때까지 이어질 전망으로 참여 약국으로는 CVS, 월그린스, 라이트에이드, 월마트 등이 있으며 전체 목록은 웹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민간보험 가입자의 경우는 검사 비용을 먼저 지불한 후 보험사에 비용을 청구하는 방식이지만 메디케어의 경우 검사를 받은 약국에서 직접 메디케어에 비용을 청구하는 방식이라 간단하게 검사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조치는 코로나19 바이러스의 취약계층인 65세 이상 고령층에 대한 코로나19 검사 접근성을 높이기 위한 것으로 CMS에 따르면 사상 처음으로 메디케어가 처방전 없는 일반 의약품 검사 비용을 지원하는 사례입니다.
고가의 금속 재료를 노린 차량 부품 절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유사범죄 예방을 위해 부품에 고유번호를 새기는 것을 의무화하는 법안도 추진되고 있습니다. 윤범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주차돼 있는 차량을 향해 걸어오는 두 명의 남성. 한 명이 리프트잭으로 차를 들어올리는 동안 또 다른 한 명은 절단기를 가져옵니다. 이어 차량 아래로 들어가 부품을 떼어낸 뒤 들고 도주합니다. 이들이 훔친 부품은 차량 배기가스 제어 장치인 촉매 변환기입니다.
Recently, Los Angeles has seen an increase of about 300% in catalytic converter thefts from vehicles throughout the city.
절도범들은 이 촉매 변환기 안에 있는 로듐과 플라티늄 등 값비싼 금속재를 노리고 범행을 저지릅니다. 훔친 부품 속 금속재들은 재활용 업체 등을 통해 평균 300달러 선에서 거래됩니다. 팬데믹 기간 공급 부족으로 관련 금속재 가격이 크게 뛰면서 이 같은 절도 범죄가 미국 전역에서 기승을 부리는 것입니다. 피해 차량이 급증하다 보니 새 부품 가격 역시 오르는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It's about $1,500 on average, not including labor. And if you have a Prius, that's $2,000 to $3,000 because they're much larger and there's more precious metal on the inside.
범행에 걸리는 시간이 1분이 채 안 되다 보니 현장 체포가 어려운 것도 문제입니다. LA 경찰국은 부품의 차량 고유 번호를 무료로 새겨주면서 예방과 범인 추적 용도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And there's a number etched onto your catalytic. You're going to have a tough time saying that it belongs to you because now I can trace it. If you scrape it and you remove it, now it looks like you have 10 of these scraped and removed. Now I can say it's reasonable that you knew that this was stolen property.
LA 경찰국과 카운티 검찰은 지난 2월 캘리포니아 주의회에 자동차 딜러들이 촉매 변환기에 차량 번호를 의무적으로 새기도록 하는 법안 제정을 요구한 바 있습니다. 이후 법안은 지난 월요일 주 상원위원회를 통과했고 이제 전체 회의 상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kbs 뉴스 윤범수입니다.
국제에너지기구 IEA 회원국들이 치솟는 유가를 안정시키기 위해 1억 2천만 배럴의 비축유 추가 방출을 추진하고 있다고 블룸버그 통신이 보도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국제에너지기구가 1억 2천만 배럴의 비축유를 방출할 예정이고 미국이 독자적으로 1억 2천만 배럴을 더 방출해 총 2억 4천만 배럴이 시장에 풀릴 예정입니다. 국제에너지기구 회원국의 비축유 방출은 지난달 6천만 배럴에 이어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 비축유 방출 소식에 국제유가도 배럴당 100달러 아래로 내려갔습니다. 오늘 뉴욕 상업거래소에서 5월물 서부 텍사스산 원유 가격은 5.6% 하락한 96.23달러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자가격리 면제 시행과 맞물려 한국 방문객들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한국 국제선 하늘길이 다음 달부터 넓어지는데 한국 정부 방침에 따라 국제선 운항편이 증편돼 연말쯤에는 코로나19 이전의 50% 수준까지 회복될 것으로 보입니다. 관련 소식 허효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은 지난해 코로나19 대유행에도 매출과 이익이 전년보다 늘었습니다. 각각 여객기 16대와 7대를 화물기로 바꿔 화물 운송을 늘린 덕이 컸습니다. 이제는 이 화물기를 여객기로 되돌리는 방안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정부가 코로나19 이전에 9%에 불과한 국제선 운항 규모를 단계적으로 회복시키기로 하면서입니다.
해외 국가들이 방역 정책을 잇따라 완화함에 따라 국민들의 해외 방문 수요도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정부는 다음 달부터 국제선 운항 횟수를
국제선 회복은 3단계로 추진됩니다. 5월과 6월엔 일주일 운항 횟수를 각각 100회씩 늘리고 인천공항에 시간당 도착하는 항공편 수를 최대 20대까지 확대합니다. 2년 전부터 국제선 운항이 중단됐던 제주공항과 김포공항 등 지방공항의 문도 다시 열립니다. 7월부터는 다달이 일주일 운항 횟수를 300회씩 더 늘립니다. 시간당 도착하는 항공편도 30대까지 허용합니다. 11월에는 50% 이상 회복하는 게 목표인데 완전 정상화는 코로나19가 풍토병이 되는 엔데믹이 이뤄져야 합니다.
이번 정부의 증편 계획에 맞춰 부족함이 없도록 원활하게 항공 좌석을 공급할 계획입니다.
다만 이번 계획은 국내외 방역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고 국토교통부는 설명했습니다. kbs 뉴스 허효진입니다.